죄송합니다, 여러분. 전원이 꺼졌어요, 실수로. 아, 랄라릴릴라.
뭐 실수로 전화를.
진짠데. 무릎에 대다 꺼졌어.
응?
가스트의 힘을 보여줘?
별로?
나 한 칸 남았는데? 나 죽여줘. 죽였지, 야.
오케이, 맘.
예!
예.
입장. 선수 입장.
와, 성화. 이 성화 역시 멋있어, 성화.
성화는? 성화가 레몬 본명인데. 레몬은 아직까지 우리 방송에 한 번도 안 나왔어요.
맞지?
불쌍해요. 멤버인데 안 끼워줘요.
내가 제일 많이 나왔나?
저랑 안 친해요.
청코너! 얘 나가 있어라. 나 입장시켜줄게.
오케이.
나가, 열로. 청코너 유도그 입장!
뭐라고?
청코너 유도그 입장!
유도그다.
나도 해줘.
난 가시다. 두 번째 코너 황루키 입장.
우와!
선빵.
우스우스. 아니, 아직 시작하지 마.
오케이. 레디 액션.
아래.
잠만, 니 방장이잖아, 미친.
맞다. 유에프씨 이렇게 도는 것이 아니다!
딘딘디리딘딘딘딘딘딘딘. 아! 아! 안돼!
유에프씨는 도는 것이 아니다!
선빵 맞았다! 선빵 맞았다!
유에프씨는 도는 것이 아니다!
아! 잠만, 나 한, 아, 진짜 살려줘.
약하군! 많이 약하군!
아!
많이 약하군!
정면 승부 한 번만 해보자. 아, 잠만!
왜 이렇게 약해? 나 피 한 칸 따랐어, 임마.
아니, 정면 승부를 안 해서 그래.
오케이. 나, 나 피 한 칸 따랐다.
아니, 그리고
왜 이렇게 못해? 나 피 한 칸 따랐어.
아니,
뭐지?
좀 봐줘.
나 피 한 칸 따라 있어, 아직. 어, 이제 반 칸 따라 있어.
준비 시작.
아니, 나 피 따라 있다고. 유에프씨는 그냥 싸우는 거야, 임마.
어, 뭐야? 야, 니 텔레포트!
응.
미친놈! 아, 밀쳐낸다! 밀쳐낸다! 아, 정면 승부는 내가 이기지!
아, 피 반 칸이 따라 있었다. 니 피 못 칸 나왔네?
한 칸.
저도돼. 이번엔 다른 거.
여기 있지. 후, 어, 그래?
장애물 달리기 한번 가? 일단 죽어고.
음, Thanks. 장애달리 바로 여기네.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그 나무는 있는 거 아니야. 어, 그 나무 쪽으로 와야 되네. 일로 와.
서로 때려도 되지?
아니, 어, 어. 이 거미줄만 지나면 때려도 돼. 오케이?
이거 어떻게?
네가 하-, 가고 싶은 곳 하나를 밑에 뚫어서 가는 거야. 오케이? 일단 하나 뚫어놔. 네가 가고 싶은 곳을.
오케이. 여기.
아니, 여기. 아니, 나무를 부수라고, 빠가야.
아.
그리고 응. 준비. 나무는 여기 설치해놔.
어.
죽으면 다시 설치하게.
음.
여기 여기 설치해놔. 거미줄 부시지 마라.
잠만, 렉 먹었어.
야, 뭐하니?
뭐지? 잠깐만, 렉 너무 심해.
왜 왜 왜?
갑자기 안 움직여.
잘 움직이고 있네.
아니, 어, 됐다.
뭘 부셔 지금?
됐다. 요거.
뭐 부시면 안 된다고.
아, 아 그렇네. 헤헤.
어, 나무는 옆에다가 설치해놔.
오케이.
뭐야?
어, lag, lag, lag.
여기서 못 나가 우리.
어디?
됐어. 나와.
야.
나오라고.
됐어.
오케이. 아, 시작하지 마라, 맞죠?
가자! 아, 잠만, 나 렉 좀 풀게.
응.
나 나갔다 올게.
응. Yes, man. 나도 나갔다 올게. 자, 스킨을 모던하게 바꾸고 오지.
스킨 바꾸지 마. 내가 너무 지루해. 지루해.
모던하게 바꾸고 올게. 농구선수 스킨. 농구 스킨이다 이게.
농구 폭도 잘하겠다. 렉 너무 많이 먹는데?
들어와라. 들어와라. 들어오라고. 일로 나와라. 일로 나오라고.
어, 뭐야. 에, 왜 나와?
나와서 시작해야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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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렉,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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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내 스킨 봐봐. 왜? 고기! 왜 날 때려?
아니, 움직이는데 때려졌어.
내 스킨 어때?
음.
준비. 파란색 선에서 파란색 선에서 파란색 선.
렉, 잠만, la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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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g.
오케이?
음.
준비 시작.
시작. 낸낸나난나난.
거미줄만 지나가면 상대 때릴 수 있다.
음.
됐어. 뭐, 뭐, 뭐.
아, 이거. 아. 렉, 아, 아.
아, 모던하고 심플하게 끝.
나 렉 너무 심해.
<laughs> 내가 내가 봐도 트랩.
아. 야, 표지판 준비해라.
왜?
수박 수영장 들어가자.
아니, 나 표지판 없어 지금.
그러니까 크리, 아, 아, 렉 너무 심해. 잠깐만. 요즘에 게임할 때마다 렉이 걸려. 방송 킬 때마다.
그러니까.
어휴.
자, 뭐 갖고 오라고?
표지판.
지판이?
그래, 지판이. 어휴.
지판이 몇 개?
음, 삼십 개.
오케이, 삼십 개씩
먹고!
먹고 들어오라. 어디하면
잠깐만! 렉 너무 심하다.
지판이 들고 왔다.
육 분밖에 안 했어?
음.
오.
우리 이외로 조금 있어. 이번엔 도그가 만든 데 가자.
그래. 내가 유리하지.
이거 합동으로 만든 거라서. 이거 이거 아까 했던 그 이름이 뭐지? 이름을 까먹었네. 스패너인가?
어?
스팸 뭔가? 스패너?
스플리프?
어, 스플리프로 와봐. 내 상자에 넣어줄게.
나 잠만 자살할게. 눈, 눈, 눈.
빨리 오라, 롱무.
롱. 시원하다.
빨리 와.
잠깐만, 선인장에 내가 왜 안 죽지? 빨리 죽이라고, 나를.
빨리 오라고.
나를 죽이라고. 날 죽여. 날 죽여. 루키야, 날 죽여. 죽었다. 아, 죽어라.
됐어.
나이스.
빨리 와. 이, 여기 상자로 와라.
응.
가운데 맨 오른쪽 상자로 와라.
특별랩. 아, 렉.
여기 맨 오른쪽 상자.
오. 포켓, 포켓에서 얻었어?
응.
잠깐만, 나 렉이 너무 심해.
어디로 들어가면 되는 거야?
거기로, 물 안으로.
그런가. 자, 오늘 오랜만에 이
잠깐만! 렉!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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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하는지나 설명해줘.
아, 그냥 사람 죽이면 돼요, 물에서.
참 쉽네. 아니, 빠카야.
어. 드디어 물 안에!
입성. 자, 아직 아직 아직. 일단 숨 고르고 숨 고르고.
물에는 렉이 없어져.
자, 끝에서 끝에.
응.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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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잠깐만, 나 숨을 안 골랐어. 준비, 시작! 쉰 척하는 겁쟁이.
명명명명. 어, 숨 쉬어도 돼? 밖에 나가서?
아니?
근데 왜 숨 쉬냐?
숨 안 쉬었어? 어딨냐? 저기 있네. 아, lag. Oh my god. 숨 쉬지 말해. 아, 아, 안 돼! 숨이 안 쉬어져요. 어, 됐다. 아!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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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참, 몇 핀이야?
아! 아!
제발! 안 돼!
야!
질 수 없다!
어! 나 피 한 칸! 나 피 한 칸! 에! 야, 근데 표지판 나는데 숨 안 쉬지는데?
어?
어, 숨 쉬시네.
아, 근데 사기지 좀 찾은 것 같아.
어디? 내가 아까 있던데?
숨 잘 쉬는데, 어.
내가 아까 있던데?
응.
응.
보강해야겠어.
좀 많이 보강해야겠어.
아, 진짜! 렉 개심해. 렉 때문에 졌어, 내가.
어, 이제 그럼 다른데?
아, 잠깐만. 물에 좀 있을래. 렉이 덜 심한 곳. 어, 천국이다. 렉 프리.
네 여기다 상자를 좀 만들어놔야지. 응? 표지판을 두지. 빠가 아니야? 저 빠가 아니야? 빠간가 봐.
안 돼.
아, 다른 거 하자, 이거 말고 이제.
렉의 세계다.
이 부 가자, 이 부.
입, 입으로 못 가게?
점프맵.
아,
모던하게 점프맵. 콜?
너무 렉이 많이 걸려요. 살려줘요.
모던하게 다른 점프맵 콜?
자, 그러면 미니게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더 많으니까.
다음에는 더 강화된 올림픽으로 돌아오겠습니다.